안녕하세요. 오뚝이서나입니다. 자, 오늘은 추가되는 조각상 놀이라는 이 연극 활동을 함께 해볼 건데요. 이 활동은 적게는 5명, 많게는 10명 이상 많은 인원이 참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먼저 사회자 또는 선생님께서 어떠한 장소나 상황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서 바다, 시장, 방송국, 지진이 났을 때 등 어떤 상황이나 장소를 제시하면요, 이 참여하는 사람들은 이 상황에서 만약에 나라면 이런 역할, 이런 조각상을 표현하고 싶다 하는 것을 앞에 나가서 조각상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차례차례 한 명씩 표현하는 거예요. 한 명이 먼저 나가서 조각상을 표현하고요. 그 다음 사람들이 차례차례 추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등장하게 되면 하나의 장면이 되게 됩니다. 참여하는 사람은요, 두 가지 방법으로 참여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그냥 내가 단순하게 그 상황에서 표현하고 싶은 역할을 앞에 나와서 조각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두 번째, 나보다 앞서서 표현했던 그 조각상, 그 조각상과 연결지어서 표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바다라는 주제에서 낚시하는 사람이라는 조각상을 표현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 사람은 이 낚싯대에 걸린 물고기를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앞 사람이 먼저 표현했던 것과 연결지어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각상들이요, 차례차례 차례차례 추가되다 보면은 마지막에는 하나의 장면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실습 함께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추가되는 조각상 놀이 실습을 함께 해볼 건데요. 오늘의 실습 도우미 아이언맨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언맨입니다.
자, 저희가 하나의 주제를 두고요, 추가되는 조각상 놀이를 할 겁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마트입니다. 자, 그럼 함께 실습해 볼게요. 조각상들이 모여 정지된 장면이 만들어졌죠. 이제 이 장면을 살아 움직이게 해보겠습니다. 레디, 액션!
이렇게 추가되는 조각상 놀이 함께 해봤는데요. 이 활동은 상상력, 표현력, 그리고 함께 장면을 만들면서 유대감이 발달합니다. 자, 수업에서 재미있게 활용하시고요. 참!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